이제 마지막 한 곳에만 술법진을 더 펼치면 결계가 완성됩니다.
그렇군. 모두들 조금만 더 힘을 냅시다. 자, 그럼 다음 장소로.
잠깐만요. 아리엘님, 큰일 났어요.
무슨 일이야, 아젤리나?
적들이 오볼루스 수송부대의 위치를 알아냈어요.
뭐라고?
곧 적의 본대가 그쪽으로 향할 것 같아요. 엘핀도스 경은 진군을 멈추고 적의 공격에 대비하기 위한 방어진을 펼치고 계세요.
이런, 적과의 전력차가 커 승리를 장담하기 힘듭니다. 이대로라면 어려운 전투가 될 겁니다.
저들이 오볼루스 수송부대를 발견했다면 모든 병력을 그쪽으로 집중시킬 겁니다. 제가 남은 병력을 모두 데리고 엘핀도스 경을 구원하러 가겠습니다. 여러분, 만에 하나 있을지 모르는 적의 공격으로부터 아리엘님을 지켜주십시오.
멈춰! 그 몸으로 더 이상의 전투는 무리야!
멈추라고요? 지금 상황에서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이 있으십니까? 위대하신 술법사 아리엘님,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하면 오볼루스를 지켜낼 수 있는 겁니까?
그건...
저는 살리아르님의 파르티어로서 사명을 다해야 합니다. 제 모든 생명을 걸고서라도 그분의 뜻대로 이 왕국을 지켜내고 폐하의 권력으로 이 세상의 질서를 바로 잡아야 합니다.
왕의 권력으로 세상의 질서를 바로잡겠다고? 살리아르 그가 생각하는 질서가 힐베르트님의 뜻과 다르다는 걸 모르는 거냐? 다른 이도 아니고 그분의 뜻을 가장 잘 헤아리던 네가 어떻게 그런 결정을 내렸던 거야?
그러니까 당신이 그 자리에 머물러 계셨어야죠. 왜 마나로스 산을 떠나셨던 겁니까?
데미안...
그분이 돌아가시고 오랜 시간이 흘러 저의 존재가 서서히 사라져갈 때 저는 살리아르님이 아니라 당신이 저를 구원해 줄 거라 생각했었습니다. 그랬다면 힐베르트님의 뜻대로 제가 처음 만들어졌던 이유처럼 당신의 좋은 벗으로 살아갈 수도 있었을 텐데요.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. 힐베르트님께 진정 사죄하고 싶으시다면 지금이라도 그분의 뒤를 이어 그분의 뜻을 지켜주세요. 당신이 있어야 할 자리로, 당신을 기다리는 이들에게로 돌아가십시오. 그로 인해 당신과 제가 서로에게 칼을 겨누는 일이 생기게 될지라도 전 기쁘게 그날을 기다릴 겁니다.
데미안님.
시간이 없습니다. 지금부터 전 술법사 부대는 저와 함께 오볼루스를 지키러 갈 것입니다. 전속력으로 이동합니다.